안녕하세요, 라입니다. 오늘은 자 오늘은 어, 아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오늘은 원피스 모드로 다이아골렘 세 마리를 죽이겠습니다. 시작하죠. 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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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뭐야? 이거 다 뭐야? 폭죽. 푸슈슈슈슈슈슈 푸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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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숑. 다 먹어, 다 먹어. 맛있어. 많아 많아. 어이, 너무 너무 맛있다. 뭘로 했다 했다. 뭐 해버렸네. 야, 뭐야, 넌 너는. 아, 렉 걸려. 어, 너무 많아. 아, 이거 아니야. 쑥쑥쑥쑥쑥쑥. 됐습니다. 뭐 넣어놓고 넣어놓고 칠, 칠, 육십사 개 됐다. 난이도는 껐고 아침으로 베리 럭키부터. 자, 베리 럭키는 썼으니까 넣어놓고 이게 자꾸 나와. 으. 책장 이것도 쓸 때가 있겠지? Very lucky. 스펀지는 쓸데없고, 따 쓸데없고, 쓸데없고. 아, very lucky인데 <laughs> 이렇게 안 나오냐. Lucky village. 뭐야, 넌. 도끼로 맞아라. 빠. 이게 그냥 일로와, 일로와. 빠. Lucky village. 얼럭키 얼럭키 얼럭키. 한번 섞어놓고 얼럭키 얼럭키 얼럭키. 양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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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동이. 얼럭키 얼럭키. 어.
우와, 우와, 우와. 됐다. 우와. Unlucky 더블로. 몬스터 안 나오고, 몬스터 안 나오고, 진짜 안 나온다. 안 나오고, Unlucky 안 나오고, 안 나오고. 이러니까 진짜 스펀지도 바꿔야지. 바꿨었다고 하죠. 자, 에메랄드 블록 한 개로. 오케이. Lucky. Lucky block. 아, 뭐야 이거. Lucky block. 오, 이거라도 먹고. Lucky block. 우와, 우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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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야. 먹어, 먹어. 예. Lucky block, lucky block. 안 떨어졌지? 먹어, 먹어. 스펀지, 스펀지. 점프. 먹어, 먹어. 됐어. 나. 오이씨. 또 나왔어, 이거. 왜 이래? 오늘 왜 이래? 도대체 왜 이래? Very lucky. Lucky pig. 뭐야, 이거. 오늘 왜 이래? 오늘 왜 이래? 아이, 저. 이게. 안 되겠다. 이걸로 해야 되겠다. 아, 뭐야, 이거. 됐다. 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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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우. 이거 팔아야 되겠다. 팔아. 오, 뭐야, 이거.
가, 가. 오케이, 오케이. 여기 설치해놓고, 빠. 아, 에메랄드, 에메랄드 블럭. 이게 나왔었고, 오류, 오류. 에메랄드 블럭. 뭐? 흑요석, 흑요석. 흑요석 한 개당 코인 한 개. 빠. 이거 아니야. 빠. 아, 꽃. 빠. 아니야. 뭐, 오, 오, 유, 유. 유, 오. 자, 흑요석, 흑요석. 설치. 됐다. 빠. 빠. 뭐야, 이거. 빠. 빠. 철철. 빠. 빠. 뭐야, 바보야. 빠. 찌. 철. 철. 찌. 차. 아이, 아이, 아이고, 럭키 블럭아. 스펀지, 스펀지. 이거 아니야. 후후후후. 어휴. 빠. 광물 한 번만 나와, 뭐. 호이자. 뭐 이건? 뭐야, 이거. 이건 나온 거니까 쓰면 되고. 뭐 이런 것만 나와. 떠, 떠. 어. 에메랄드. 우선 이 정도. 이 정도 넣어놔야지, 다. 상점 이용. 상점 이용. 이거 다 쓰레기 넣어놓고, 넣어놓고, 이거 광물, 광물, 광물.
철기 넣어놓고 됐다. 아, 스펀지 스펀지 넣어놓고. 어, 저 손 뭐야? 여기서 깨. 오, 된다. 된다, 된다. 관계 넣어놔. 빠바, 빠바비. 이거, 이거랑, 까랑, 랑, 빠. 왜 이렇게 안 나와? 웨이크, 웨이크. 어이. 자, 여러분. 여러분, 너무 안 나옵니다. 너무 안 나와, 잘. 아, 뭐야, 넌. 또, 뭐냐고. 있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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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자. 파밍은 이 정도만. 대퇴. 이 정도만 하자. 이 정도만 하고 바꿔보자. 이거, 이거, 이거랑, 금개, 이거랑, 이거랑, 흑요석. 자, 우선은 에메랄드 두 개. 잠깐만, 에레, 에메랄드 블럭 두 개면 에메랄드 아홉 개, 다섯 개니까 그러면 열 개. 열 개. 오케이. 잠깐만, 이거 아닌데. 그래서 바꿔. 이거 이건데? 이거 그건데? 그건데, 지진지진 열매. 아닌가? 흔들흔들 열매. 이건데? 뭐야. 이게 왜 다이아로 나왔지? 이것도 쓰고 다이아 한 개, 세 개. 곱하기 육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자, 곱하기 오, 십팔. 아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여덟. 오케이. 뭐 이거? 왜 다 터졌어? 뭐야? 뭐야, 여기? 자,